안녕하세요. 저는 청년 콘텐츠 우수인재 양성 일반과정 교육생 김혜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청년 콘텐츠 우수인재 양성 일반과정 교육생 장예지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청년 콘텐츠 우수인재 양성 심화과정 교육생 박민서입니다.
영상 편집 기술을 기초부터 차근차근 배울 수 있어서 초보자도 충분히 수업에 따라갈 수 있었다는 점이 좋았습니다. 단순히 영상 편집 기술을 습득하는 것이 아니라 조별로 주제에 맞춰서 영상을 제작한 것도 의미 있는 경험이었는데요. 조원들과 아이디어 회의를 하면서 서로의 피드백을 했었는데요. 그 과정에서 협동심을 키워나갈 수 있었습니다.
영상 콘텐츠 제작에 대해 무료로 전문적인 교육을 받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편집 교육을 진행하면서 조별로 영상 제작을 했는데 강사님이 하나하나 세세하게 코칭해 주시고 전문 멘토님의 세세한 코칭을 받아서 더 좋은 퀄리티의 영상을 제작할 수 있었습니다.
조별 영상 제작으로 야외 촬영을 처음 접했는데 더운 날씨에 힘들었지만 자연광 아래서 예쁘게 나온 영상을 보니까 정말 뿌듯했습니다.
콘텐츠를 제작하는 교육 말고도 저작권에 대해 특강을 받은 게 좋았습니다. 저작권 기호들이 너무 많아서 헷갈렸지만 저작권 특강에서 자세히 알려주셔서 굉장히 좋았습니다.
다른 대외 활동을 하면서 여러 영상을 제작해야 했는데요. 본 교육에서 배운 영상 편집 방법을 활용하여 많은 영상을 제작할 수 있었습니다. 현재 취업 준비를 막 시작했기에 본 교육 과정이 충분히 영향력 있는 스펙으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.
요즘은 어딜 가나 영상 편집 능력이 필수적인데 이번 교육을 통해 수료 이력도 얻고 실제로도 편집 교육과 공모전 참여를 통해 제 능력이 향상됐던 것 같습니다.
콘텐츠 기업 지원센터와 스타트업 파크를 방문하면서 인천에서 새로 시작하는 기업들에게 어떤 지원을 하고 있는지 알 수 있어서 도움이 되었습니다.
우선 시야가 넓어진 느낌이 듭니다. 이제껏 받았던 교육들은 영상 편집만을 가르쳤었는데 이 교육은 전반적인 콘텐츠 기획부터 촬영을 배우고 장비도 강사님이 가지고 오셔서 하나하나 만져볼 수 있었기 때문에 이 경험을 살린다면 충분히 경쟁력 있게 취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한 달 동안 알차게 영상 편집을 배울 수 있어서 정말 뜻깊었는데요. 교육 마지막 날 각 조별로 지금까지 만들어온 영상 제작물을 바탕으로 시사회도 열었습니다. 각 조마다 특색 있는 작품이 나온 것 같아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
이번 교육을 통해 영상 편집 강의부터 전문 기업 초청 특강, 또 공모전 참가까지 색다른 경험이 되었습니다. 이런 기회를 열어주신 인천광역시와 인천테크노파크에 감사드리고 싶습니다.
이번 교육이 정말 마음에 들고 좋아서 앞으로도 이러한 콘텐츠 제작 교육이 더 많이 활성화되었으면 좋겠습니다.